예, 오늘은 마태복음 이백팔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직 그분이 군중들에게 얘기하시는데, 지금 예수님께서 열, 마태복음 십 장부터 열두 제자를 파송하죠. 전도하기 위해서. 십 장부터의 내용들은 뭐냐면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에서 발생된 일에 대한 대처법입니다. 그리고 아직 그것은 끝나지 않았어요. 어제까지는 지금 예수님의 참된 복음에 대해서 거부하는, 그것도 종교 기득권자에 대한 대처법이죠. 누굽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한 대처법이었어요. 오늘 마지막 아, 부분, 부분이 나옵니다. 그 뭐냐면은 그분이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군중과 또 고침받은 사람 앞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오호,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마지막 가장 어려운 문제가 생겼어요. 그 뭐냐면 지금 예수님 사역 가운데 있어가지고 제자들도 있고 군중도 있고 종교 지도자들도 있는데, 여러분 이 가족이 온 거예요. 가족이. 그러면 사람들은, 여러분, 사람들이 가장 관심 많은 게 뭡니까? 가족 관계예요. 저 사람 지금 잘 하고 있나? 여러분, 가족보다 좋아하는 게 있습니까? 가족보다? 가족은요, 평생 같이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마 이 당시에 제자들과 군중들이 전부 다 눈이 커졌을 거야, 아마. 어, 가족이 왔네. <laughs> 어떻게 될 건가? 하고 궁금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형제들은 누구냐면 형들은 아니에요. 다 동생들입니다. 몇 명이었을까요? 많았을 겁니다. 왜냐면, 아, 왜 많냐면 여기 형제들이라 불렀는데 아마 한두 명은 아닐 것 같아요. 아마 주렁주렁일 겁니다. 왜냐면 예수님께서 서른 살 때까지 주로 뭐 했습니까? 목수일을 하셨어요. 왜 했습니까? 생계를 책임졌어요. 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 어머니 계십니다. 예수님이 생계를 책임지고 이제 드디어 하다가 서른 살 되니까 예수님이 갑자기 나가신 거예요. <laughs> 쉽게 말하면. 얼마나 당황했는지. 만약에 예수님이 나가실 때 어머니나 형제들, 동생들에게 모든 걸 잘 설명했다면 올 이유는 없어요. 지금 온 이유가 뭐냐면 지금 당황해서 온 거예요. 당황돼서. 아니, 큰형이, 큰형이 나갔는데, 또 큰아들이 나갔는데, 만약에 설명이 잘 됐으면, 잘 됐으면, 뭐라고 오겠습니까? 그것도 사역 현장에. 네? 갑자기 나왔고, 지금 상황은 예수님께서 에센파처럼 미리 출가된 게 아니고, 지금 사실은요, 예수님께서 서른 살 때까지는 가정에 충실하고, 기도생활에 충실하고 하다가 갑자기 나왔거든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지금 가정 입장에서는 좀 벙뜬 거예요. 처음에는 하루 이, 이틀이 다 그만 오겠지.
뭐, 한, 뭐, 삼 개월이면 오겠지 했는데 오질 않는 거예요, 집으로. 그러니까 너무나 가족들이 볼 때는 너무나 당황스럽고, 과연 지금 이게 지금 잘못된 거 아니냐? 쉽게 말하면 귀신 들린 게 아니냐? 뭐, 뭐 쉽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왜 정상적인 생각 안 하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귀신 들렸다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족들은 지금 귀신에서 온 겁니다, 지금. 사실은요, 노파심에 온 거예요. 노파심에. 그래서 어머니와 형제들이 그분과 얘기하기를 구하며, 누가, 그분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과 얘기를 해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얘기한다는 것은 뭡니까? 오라도 아니고 그냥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내용을 말합니다. 어떻게 된 거야, 너 지금 저, 응? 너 지금 어떻게 된 거냐? <laughs> 그거예요. 동생들도 형 어떻게 된 거야? 잘하다가 왜 이, 이 지경이 됐어? 형 지금 정신이 있어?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지금 기다리는 겁니다. 왜 기다립니까? 옆에 워낙 사람이 많으니까. 사람이 한두 명도 아니고 많으니까. 종교 지도도 있지, 또 군중도 있지, 제자들도 있지. 여러분 제자들 가운데 또 말이죠, 여자들, 여자들도 있어요. 여러분 제자 가운데 남자 있는 건 아니에요. 여자들도 있어요. 뭐 마리아도 있고. 그러면 막 당황되는 거예요. 집에서 볼 때는 얘가 큰형이 드디어 미쳤나 봐. 얘가 어떻게 된 거야 하면서 뭐예요? 여자들 막 왔다 갔다 거리고 막 <laughs> 얼마나 당황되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디서 지금 얘기하기를 구하며, 이 얘기가 뭡니까? 여기서 언어가 얘기가 뭐냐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하다가 아니라 대화하는 걸 말해요. 대화하는 걸. 이 대화하기를. 대화하기를 구하며. 왜 토크쇼라고 그러죠? 토크쇼라고 그러죠? 그런 토크에 해당되는 부분에 이렇게 대화하는 거예요. 구하며 밖에 서 있었습니다. 그럼 이때 예수님 심정이 어떠실까요? 아마 심정, 예수 심정, 예수님 다, 예수님 다 아시죠? 여러분 예수님 안 보고 다 아시잖아요. 아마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았을 거예요. 아니 이건 뭐 바리새인 서기관들 가, 이제 진정시켜놨는데, 아니 이제 또 가족들이 밖에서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서른 살쯤 됐으니까 서른 살 넘었죠. 그러니까 아마 동생들은 뭐 보통 세 살 또래 많죠. 왜냐면은 수유할 때는 에, 이 배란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보통 삼 년 또래 많습니다. 한국에서 볼 때는. 그러면 이제 스물일곱 살이 있을 거고, 어, 스물 또, 또, 스물네 살인가, 스물네 살도 있을 거고. 형, 청년들이 밖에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 정이 있으니까, 정이 있으니까, 마음에 정이, 여러분, 가족이 정이 있지 않습니까? 평생 같이 살았는데. 그래, 안타까움도 있을 것이고. 그런 마음이 막, 막 만감이 교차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상황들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우리가 참된 복음을 증거할 때 일어날 수 있는 사실임을 알고 복음 전파자는 이것을 다 마음에 갖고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기 성경원에 다, 다 성 계시로 쓰여진 거기 때문에 복음 전파자가 반드시 거쳐야 할 치료할 부분, 복음을 증거할 때 환자만 있는 게 아니에요. 환자도 있고, 또 복음을 방해하는 다른 서기관들도 있고, 또 나를 추종하는 제자들도 있고, 또 여기처럼 뭡니까? 여기처럼 설교할 군중도 있고, 또 뭡니까? 또 가족도 있는 겁니다. 이런 모든 것을 다 지혜롭게 헤쳐나가는 걸 의미하며 가족들이, 가족들이 올 때 어떻게 되느냐라는 관, 부분에 대한 마지막 과정이에요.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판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꼭 염두할 것은요, 이 복음 전파는 단순한 게 아니에요. 이 복음 전파를 단순하면 이 복음 전파를 어떻게 합니까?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누가? 가족들이. 여러분, 이게 왜 써졌습니까? 가족의 방해예요. 여러분, 복음 전파를, 복음 전파를 만약에 가족들이 다 후원하고 그러면 그 참된 복음일까요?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봤습니까? 여러분, 마귀는요, 이 세상을 지, 지배합니다. 세상 임금이에요. 마귀는 우리를 방해하죠. 누구를 방해합니까? 하나님 자녀의 참된 복음을 방해하죠. 그럼 마귀는요, 어디에 쓰느냐? 가장 취약점을 씁니다. 방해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가장 취약점을 쓰는 거예요. 가족이. 지금 마지막 부분이에요. 열두 제자를 파송한 다음에 또 갈 때 이렇게 해. 뭐예요? 소위 핍박을, 핍박을 말합니다. 핍박을 이렇게 해. 막 말하면서. 동시에 어려움을 말합니다. 너희 어려움 당할 때 다 말해요. 그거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종교적인 압박이 들어와요. 종교적으로. 종교가 방해합니다. 어려워요, 이것도요, 사실은요. 세상에 이제까지 믿어도 기독교를 방해하는 거예요. 더 어려운 게 있어요. 가족들이에요. 여러분, 참된 복음의 증거하면 뭐합니까? 마귀가 계속 방해합니다. 그래서 이번 이 가족, 이 오는 이 상황까지, 얘가 이제 복음 전파를 하는 과정에서의 모든 대처법이에요. 그래서 가족이 올 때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가족이 왔구나 하고 알싸 아나의 뿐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가족이 올 때, 그래, 가족은 나를 생각해. 가족이 정이 있어. 하고 얼싸 안은 순간 영적인 마귀가 속으로 웃는다는 얘기예요. 자식, 별 수 없구나. 웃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대처법을 여러분 이해하셔야만 여러분 참된 복음을 전파할 수 있고, 물론 참된 복음 아니면 공부 안 해도 됩니다. 여러분. 참된 복음이 아닌데 뭐하러 마귀가 방해합니까? 이런 미혹된 복음을 마귀가 방해 안 합니다.
여러분, 미혹된 복음을 마귀 방해 안 합니다. 그래서 막 사이트가 넘쳐납니다. 사람들이 미혹되어 있으면. 네, 말 방해 안 하니까. 하지만 참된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잘 보세요. 참된 천국에 들어간 사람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험난한 역경과 환난과 고난이 기대, 기다리는지 여러분 보시면 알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옛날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참된 복음은요, 항상 방해가 많아요. 어디까지? 가족적인 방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가족이었을 때 뭐 해야 됩니까? 영분별을 해야 되는 겁니다. 방해꾼인가? 지도, 지지자는 것인가? 영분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여기서가 미끄러지는 경우가 수밖에 때문입니다. 많은 경우에 가족의 반대나 가족 핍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막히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역사적으로. 엄청 많아요. 여러분, 가족들이 반대하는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거기서 묶, 거기서 묶여가지고 그것 때문에 뭐 지옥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저한테 오는 어, 분이 계신데 육십이 좀 더 다 되셨어요. 이분은 마음의 결단이 있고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을 대충 알아요. 근데 뭘 못하느냐? 가족 때문에 못합니다. 여러분, 부인이 반대하는데 될까요? 부인이 반대하는데? 부인을 끊자니 불가능한 거예요. 누구에게? 그 사람에게는. 근데 부인을 끊으면 부인을 얻습니다. 부인을 얻으면 부인을 놓칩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이해하면 하나님을 이해할 때 하나님을 어떤 내 삶의 부분 조건으로 이해합니다. 부분 조건이 뭐예요? 주인이 안 된 거예요. 주인이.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입니다. 급수가. 무슨 조건이에요? 전체 조건이에요. 전체 조건. 그런데 많은 분들이 어디서, 어디서 끝나느냐? 자기 부인이 반대. 내 딸이 반대. 오, 끝. 게임 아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도 알고 마귀도 알아요. 그 사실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중요한데 현실적으로 부인이 반대, 딸이 반대. 한 뜻을 내가 압니다. 못합니다. 왜 못하느냐? 반대거든요. 이거 하다가는 뭐예요? 잘못하면 이혼할 수 있어. 이혼이 두렵습니다. 내 딸과 절교가 돼. 이거 감당 못해. 여러분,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가족들이 맨 마지막에 우리 건을 잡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고요? 우리 잃어버리게 됩니다. 나중에는요. 못 얻어요.
여러분께서 생각할 때는 가족을 내가 잡으면 되지 않느냐? 나중에 진정시키고 그들을. 왜냐하면 그들의 뒤에 마귀 때문이에요. 마귀 때문에. 만약 그것이 정말 가족 문제라면은 해결되죠. 가족 문제가 아니에요. 영적인 문제입니다. 마귀가 안에서 치고 들어온 거예요. 어떤 경우는 이제 가족이 없는 경우는 이제 자기를 지도하는 목사가 있어요. 그 목사가 아주 관계 깊은 경우가 있어요. 그 목사가 방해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뭐냐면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가까운 사람이 길을, 진로를 방해합니다. 그 목사가 관계 끊으면 나는 아무것도 없어. 저한테 오신 분 또 계십니다. 그분도 마치 비슷한 케이스인데 이분은 이제 다니는 어떤 교회가 있어요. 그런데 그 교회에 목사님과 깊은 관계 속에 있어요. 아직 말 안 하지만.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게 끊어져야 됩니다. 뭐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뜻에 대해서는 모든 게 끊어져 버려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는요, 나중에는 모든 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나 만약에, 만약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깊은 가족의 연, 깊은 어떤 종의 연 때문에 뜻을 못 얻으면요, 결국은 나중에는요, 평생 거기에 묶여가지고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파하는 참된 복음을 전파자는 이런, 이런 끈들에 대해서 배후에 있는 세력들을 우리는 결, 알아, 간파해야 됩니다. 지금 어머니와 형제들이 왜 왔을까예요. 왜 왔을까? 보고 싶어서? 그리워서? No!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니에요. 마귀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것을 직시하셔서 나중에 이제 그 스토리가 이제 진행됩니다. 왜 진행되냐면은 예수님은 지금 그 가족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배 뒤에 배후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것은 현상이 아니라 뒤에 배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뒤, 뒤에 배후가 마귀라면, 마귀라면 우리는 철저하게 그걸 배척해야 됩니다. 어우, 저는 인정머리 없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게 아니라 영적인 세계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 되고 사역에서 나의 주인이 되면 나중에는 다 해결이 되고 오히려 그들이, 그들이 하나님 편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학생 가운데 가족들이 반년 헤어졌어요. 만약에 이 학생이 주님의 뜻 가운데 들어오면, 들어오면 가족이 다 돌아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놀랍죠? 반대로 이 학생이 뜻 가운데 안 오면 뭐예요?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다 지옥이에요. 자기도. <laughs> 여러분, 이게 어떤 싸움이냐면 하나님께 오냐 안 오냐 싸움이 이게요. 가족을 잃느냐 안 잃느냐? 그 문제가 아니래도요. 오히려 그 사람이 하나님께 오면은요, 전 가족이 구원받고 잘되고 형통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 오지 아니하고 타협하게 되면 다 지옥 가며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현재 일반적인 물질관계나 대인관계나 가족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뭐입니까? 내가 먼저 하나님께로 와야 붙어야 되고, 그러면 가족들이 나중에 들어옵니다. 실제로 이 사건 이후에 나중에 가족들이 따라다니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곧바로 이 사건 이후에 성모 마리아가 예수 앞에 수종들게 돼 있었고, 나중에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따라하는 제자들인 경우가 발생합니다. 어떤 것 때문에? 이 결단 때문에. 만약 이때 예수님께서 그래 너희들이 맞아 하고 했으면 뭐예요? 모든 게 끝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아주 차갑게 냉정하게 그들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나중에 이제 가족들이 다 지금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므로 우리 누구를 구원하거나 전도할 방법은요, 방법은 그리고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귀 측이면 배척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면 그들이 아쉬워서 옵니다. 왜? 하나님 측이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 복음 전파의 맨 마지막 과정, 여러분 이것을 통과해야 됩니다. 가족적인 관계에서 통과해가지고 오히려 그들을 주님께 인도하는 좋은 기회로 삼게 됩니다. 마치겠습니다.